어. 와.
음,
아,
진짜 맛있다.
드- 드론으로 찍으니까 더 멋있네.
드론, 드론으로 본, 그렇지. 그러니까 드론 쓰는 거야.
어,
음,
그러네. 야.
야. 여기가 북동리 문치재
어디 갔어?
저 위.
포토존. 어디 있어?
에, 어디가 처박혔다.
에? 어디 갔어요?
아, 잡았겠대.
찾아봐.
저도 저도 못 찾습니다.
저기 있다, 저기.
어디, 어디?
저기 꼭대기 있다.
이,
잘 안 보이실
어우,
이, 요- 요런
거예요.
까매, 까매.
기계는 얼마나 가?
안 보여, 안 보여.
요거 간다 금액 말씀하신 건가요?
예, 그럼,
어,
아 금액은 한 요거 한 요건 좀 싼 거라서 한 80만 정도.
예, 예.
어?
이게요.
싸네?
아, 이거 엄청 비싸네. 난 한 10만 원짜리인 줄 알았는데.
그런 거 싸진 않습니다.
아,
오, 여기가 조차도, 뭐야, 여기가 조찬,
똥같이 생긴 건 뭐야? 저거.
여기가 조찬우?
멸, 멸당님.
잘 찌기 봐요. 찌기 봐요야.
찍어, 찍어. 어, 어.
찍으라고, 그러니까 찌기 봐요야.
찍어야, 찍어.
아, 찍어, 아, 찍어 봐요야? 잘, 여기가 조찬우, 찍어 봐요야.
어, 저기 까만 거에 저게 지어졌어. 멸당님 저 위에 차에다, 차,
알,
자알, 벌.
차 위에 저건 뭐야? 똥이야?
저 뭐야?
맹맹, 맹맹이
어? 맹맹이가 뭐야?
있어.
저거 벌 일종이야?
그런 건.
어,
근데 그, 이 개미처럼 생겨갖고 질 하는 건데, 거기서 그런 거 꺼내갖고 삶아 먹으면은 침을 내는 애들 침 안 날래.
어, 어. 응. 아, 아, 아.
여기가 문치재래요.
갑자기?
똥을 싼 것 같아.
오,
그렇게 올리면 뭐 잘, 잘 보일까?
지, 보인다.
그럼 이것도 드론이고.
어.
드론이 어디로 가버렸는지 안 보여요. 좀
예.
저
멀리 갔나 봐.
저도 저도 안 보여요.
구름 속에 숨었어요. 구름 속으로 들어갔어요.
저희 저도 이걸로만 보면.
어, 세상에.
와,
어, 자동인가?
저는 자동은 아니에요.
콩밭에 떨어져가지고 우리 친구는 작년에
와,
아,
그 약, 그 약 치다가 잃어버렸다.
멋있다. 여기가 북동리 문치재입니다.
나무, 나무 콩밭에 들어갈 수가 없고 그래가지고.
음.
그 드론을 음.
여기 다 찍으셨어요? 좀 하나 찍어주세요.
중고를 뭐 20만 원 주고 샀대.
화암삼리 오산 동쪽의 북동리 문해로, 문해리로 넘어가는 고개로 고향산과 가키산, 곰보기재 등 해발 1000m 넘는
근데 잃어버렸다. 소리는 앵앵이 나는데 어디 있는지 모르겠대.
끝내준다.
산에 둘러싸인 북동리로 들어가는 길, 문과 같은 역할을 하는 곳이라 해서 문치재래요.
아, 저기 저리 비싸나.
북동리로 들어가는 길에 문과 같은 역할을
싸긴 하죠.
근데 요, 요거 자격증이 있어야 돼, 없어야 돼?
한대요. 그래서 문치재래.
예.
요거는 그냥 그냥 취미용이라서
음.
와, 멋있다.
따로 뭐 자격증은 없어요.
없어지. 아.
멀리서 찍어야지, 선생님.
문치재.
가격대하고 관계없이?
그지?
네, 뭐.
아.
겨울에 멋있어, 여기.
문치재요. 좀 있어봐요. 좀
어?
네,
기다려봐요.
저, 저 논산이
알았어요.
와, 멋있다.
기가 막혀.
이거, 이거 띄우고 나- 날고 조종하자면 더 몇 대 해 먹어야 되겠네.
완전히. 오, 완전히.
저는 아직까지
문치재.
와,
초보라 가지고
아.
이제 막 시작해가지고.
문치재 멋있어요.
아.
멋져요.